자, 3번. 자, 소유격 이어서 할게요. 자, this is her cat. 자, 이것은 그녀의 고양이입니다. 그러면은 고양이입니다. this를 잡았을 때 this는 이란 뜻도 있지만 이것이란 뜻으로도 쓰이죠. 그래서 이란 뜻으로 쓸 때는 this 다음에 뭐 books, cats 이렇게 써주면은 books는 안 되겠지. book 하나일 때 써죠. 이 책 쓰죠. 이때는 반드시 단수일 때 써요. 이것도 단수에 대한 표현이죠. 여러 개일 때는 these를 써요. these. 그러면은 이고 이건 복수죠. 그럼 this, these books 아니면 these 하면은 이것들이 돼요. 이것들이 되죠. 자, 반대말은 these의 반대말은 아니지만 저란 뜻으로는 those를 쓰죠. those. 이쪽에도 those를 써요. 그럼 those books 하면 저 이거 복수죠. 저 복수, 저것들이죠. 저것들이 되고요. 그 다음에 this의 복수형이 아니지만 저의 말로 that이죠. that. that을 써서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랑 저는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자, this is her cat. 이것은 그녀의 고양이입니다. 그러면은 뭐야? 이 고양이는 그녀의 것입니다. 쓰고 싶은 거예요. This cat이죠. Is 그녀의 것. Hers. 그 다음에 these are their balls. 자, these 나왔지? these. 이죠. these. 자, 이것들이란 말이죠. 이것들은 그들의 공입니다. 그러면은 이 공들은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쓰시는 거죠. These balls죠. 그 다음에 are 그들의 것, theirs죠. 그 다음에 those cars are his. 저 차들은 그의 것입니다. 그러면은 저 차들은 그의 것입니다. 그러면은 those만 따로 쓰는 거예요. Those are 그의 차입니다. His cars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This is Inho's apple. 이것은 인호의 사과입니다. 이것은 인호의 사과입니다. 그러면은 this apple을 합쳐서 this apple로 가는 거죠. This apple is 인호의 것입니다. 사람일 때 컴마 s, in ho apostrophe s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that is my hat. 저것은 나의 모자입니다. 그러면은 저것은 인데 저 모자로 해줘요. That hat is 나의 것, mine이죠. 자, 이렇게 써주고 잠깐만요. 또 지울게요. 그 다음에 This is our school. 이것은 우리의 학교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학교입니다. This school. 자, this는 반드시 단수예요. School is 우리의 것, ours. 그 다음에 This is your money. 이것은 너의 돈이다. 그러면 이 돈은 너의 것이다. This money is 너의 것. Yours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Those are Mr. Kim's albums. 자, 저것들은 미스터 김의 앨범들입니다죠. 그러면은 those를 붙여가야죠. Those albums 그 다음에 입니다. Are Mr. Kim's. 김의 것입니다. 즉 콤마 s가 붙어서. 그 다음에 It is my father's bag. 자, 이것은 나의 아버지의 가방입니다. It bag을 합쳐서 its로 쓰시는 거죠. 그것의 가방이죠. Its bag이죠. 그 다음에 is 나의 아버지의 것. My father's. 처음에 좀 헷갈려요, 이거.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 밑줄 친 부분을 대명사로 고치시오. 대명사를 쓰라는 거는 이제 대신하는 말, 우리가 배웠던 인칭 대명사를 쓰라는 거죠. 당연히 여기는 해석이 들어갈 수 있어야죠. 여기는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I like my father's car. 나는 좋아합니다. 나의 아버지의 차를 좋아합니다. 해석은 고침말이죠. 고침말을 써주시면 돼요. 고침말. 그래서 나는 my father's를 뭘로 바꿔야 돼? 그러면은 그의죠. I like his car 하면은 I like 이건 his를 바꾸시는 거죠. 나는 좋아합니다. 그의 차를. My father's 대신에 그의로 바꾸는 거지. 그다음에 I don't know Jane's father. 나는 몰라. 제인의 아빠를. 나는 모릅니다. 제인의 아빠. 그죠? 그래서 제인의 아빠를 대신했으면 남자고 뭐뭐를 들어가지고 him이죠. 나는 몰라. 그를 몰라죠. 그 다음에 This baby horse is Anne's horse. 자, 이 아기 말은 앤의 말입니다. 이 아기 말을 하나의 대명사로 바꾸면 사람도 아니고 사물도 아니니까 it이죠. 그리고 단수죠. It is Anne's horse. 그것은 앤의 말입니다. 그다음에 That house is very large. 저 집은 매우 큽니다. 저 집을 하나로 그냥 줄이면 뭐야? 그것이라고 하셔도 되고요. 저것이라고 하셔도 돼요. That house니까 저것이라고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that도 되고요. it도 쓸 수 있어요. 그것이라고 쓰셔도 큰 무방해요. 근데 여기서는 that으로 그냥 할게요. 저것은 매우 큽니다. 그 다음에 This dog's name is hot dog. 자, 이 개의 이름은 핫도그입니다. 예. 먹는 거야? 자. 그러면은 this dog은 뭐 this dog's라고 돼 있잖아. 의라는 말이 있으면 아, 소유를 써야 한다는 말이니까 어떻게 써? its를 쓰셔야죠. 그래서 its 이렇게 쓰면 틀려요. 그러니까 쓰면 its예요. 자, its랑 its의 차이는 its는 it is의 줄임말이고요. its는 그냥 그것의죠. 그래서 그것의 이름은 핫도그입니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약간. 그 다음에 Our parents love my sister and me. 자, our parents도 줄여야 되고 우리의 부모님들이잖아. 우리의 부모님들이니까 그들이죠.
그 다음에 love, 사랑합니다. My sister and me. 나의 여동생과 나를, 내가 들어가면 무조건 원래는 we였는데 목적어의 자리잖아. we가 아니라 목적, us로 바꾸셔야죠. 그래서 우리의 부모님들은 사랑합니다. 우리를이죠. 우리를. 그 다음에 I live with my grandparents. 난 삽니다. 나의 grandparents, 나의 조부모님들과 함께 삽니다. 자, 한 단어 좀 뭐뭐와 함께 사는데요. 그들과 함께 삽니다죠. 목적어 자리니까 them이죠. Jane is Tom's sister. 제인은 탐의 여동생입니다. 제인은 그녀겠죠. She is, 그녀는입니다. 누구야? 탐은 남자니까 his sister. 그다음에 Do you like 인수 sister? 너 좋아하니? 인수의 sister를 좋아하니? 여동생은 좋아하니? 그럼 인수는 사람, 남자죠. 그 다음에 sister는 그녀, 여자죠. 그러면은 인수의 여동생. 중요한 건 인수를 보는 게 아니라 여동생을 보셔야죠. 너 좋아하니? 누구를 좋아하니? 그녀를 좋아하니니까 her이에요. 너 그녀를 좋아하니? 이거죠. 그 다음에 You and I are farmers. 너랑 나. 자, 문장의 주어고 줄여서 we죠. We are farmers. 그 다음에 he and I. 그와 나는 좋은 친구, 좋은 소년들이다. Boys니까 여기서는 we죠. 이렇게. 아, farmers 아까 해석하셨 농부예요, 이거. 농부들이죠. 그 다음에 he and I. 그와 나는 좋은 소년들입니다. 자, 둘이니까 we죠. 그 다음에 you and she. 너랑 그녀죠. 아, pretty girls. 귀여운 소녀들이다. 너와 그녀, 너와 그녀. 너가 들어가는 거죠. 줄이면 너희들이죠. 우리말로 하면은. 너희들이니까 너희들은, 그래서 you예요. 너희들도 you죠. You are pretty girls. 귀여운 소녀들이다. They and I. 그들과 나죠. 그들과 나. 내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나가 들어가면 무조건 합쳐지면 우리라고 하셔야 돼요. 우리죠. 우리는 football player 하면은 풋볼 선수들이다. 네, her father is very busy. 그녀의 아버지는 매우 바쁘다. 그녀의 아버지 하나죠. He죠. He is very busy. 그다음에 Mr. Song is Minho's teacher. Mr. Song은 민호의 선생님입니다. Mr. Song 줄이면은 남자니까 he죠. 자, 미스터는 남자라 했지 무조건. 미스가 여자, Mrs도 여자, 결혼한 여자지 이건. 그래서 he is Minho's teacher. 그는 민호의 선생님입니다. 그는 민호의 선생님은 뭐야? 선생님을 줄이면은 him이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그는 그녀, 그는 그입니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건데요. 좀 약간 다르죠, 이거는. 해석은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you, she and I, 너와 그녀와 나 합치면 뭐야? we예요. 너와 그녀와 나는 좋은 친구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좋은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These boxes are very heavy. 자, 이 박스들은 너무 무겁습니다. 이 박스들이니까 they죠.
그것들이잖아. 그 다음에 that dog and these two cats. 자, 개 한 마리, 그 다음에 이 두 마리의 고양이들 다 필요 없어요. 여러 가지 여러 개니까 they죠. 그것들은 his에서는 그의 것이죠. 그것들은 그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미나 and 미숙 sister. 미나랑 미숙은 형제들이냐? 여도 두 명이죠. 그래서 they sisters 이렇게 하시면 되죠. 자, 문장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계속 갈게요. 그 다음에 Your friends love Jane. 너의 친구들은 제인을 사랑합니다. 너의 your friend 줄이 뭐야? 여러 명이니까 they예요. 조심해야 되는 건 you가 아니야. friends잖아. 친구들을 물어보는 거죠. 너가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제인은 그녀를이죠. 너의 친구들, 그들은 그녀를 사랑합니다. 인수랑 수미죠. 인수랑 수미. 자, they죠. 그들은 middle school students. 중학교 학생들입니다. 그 다음에 you and I, 너와 나 줄여서 we죠. 내가 들어가니까 우리는 Korean 하면 한국인이에요. 우리는 한국인입니다. This horse is that horse are beautiful. 이 말 그리고 저 말은 아름답습니다. 이 말 저 말 다 합치면은 그냥 그들이죠. 그것들이죠. 그래서 they죠. They are beautiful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you and Mary, 너랑 메리, 너희들이죠. 너희들은 좋은 친구들입니다. 그 다음에 are your children at this school? 너의 아이들이죠. 너의 아이들 they죠. 자, 너가 안 들어가니까 they at this school. 자, 너희 아이들은 학교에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에 적당한 것 선택하세요. 적당한 걸 찾아야 되는데 your이랑 yours는 뭐가 다르다 했지? Your은 의고 yours는 것이잖아요. 누구 너의 것이잖아. 너의고 너의 것이잖아. Your 다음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is this dog yours? 이 개는 너의 것이니? 하시면 되고요. The bus stop은 있습니다. City's end에 있습니다. 아니면 end of this city에 있습니다. 저 end는 끝자락이라는 뜻이고요. 이게 끝이죠. 끝이고요. City's는 컴마 s가 의가 들어가는 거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생명이 없다. 명이 없으면 의를 쓸 때 of를 쓰라 그랬지, 무조건. 그래서 end of this city죠. 이 도시의 끝에 있습니다죠. 예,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Ann is mine이랑 my의 차이는 mine은 나의 것이고요. Mine은 나의 것, my는 나의잖아. 그래서 나의 sister죠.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고 I like Jane's house. I like the house of Jane. 자, 생명이 없는 게 아니라 제인은 생명이 있잖아. 그래서 Jane's house죠. 나는 좋아합니다. 제인의 집을 좋아합니다지. 그 다음에 he lives with parents야. 그는 live는 산다, 살다. 누구랑? 그들의 부모님들과 산다지. 그들의 부모님들이랑 산다지.
아, 미안. 여기서 그들을 쓰면 안 되겠네. 왜냐면 그가 사는 거잖아. 그의 부모님이랑 살아야겠지. 소리야. 자, his parents죠. 그는 삽니다. 그의 부모님과 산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is 아우 아우 이러지 말고요. 자, this house is 이 집은 their를 쓰면은 their은 그들의잖아. 근데 theirs는 그들의 것이잖아요. 다르죠? 그래서 그들의 것을 써야겠죠? These are 이것은 입니다. Cat's eye입니다. 아니면 the eye of cat입니다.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보시는 거예요. of를 쓸 때는 생명이 있으니까 cat's eye가 낫죠. The red bag은 이 빨간 백은 그녀의냐 그녀의 것이냐, 그녀의 것이죠. hers. 너 좋아하니? Do you like? 그다음에 the coat's color, the color of this coat. 자, 생명이 없으니까 of를 써서 의를 받아줘야죠. 이렇게. 그다음에 자, 다음 대명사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바꾸시오. 한 문장으로 바꿔야 돼. I am Korean, you are Korean too. 나는 한국 사람, 너도 한국 사람. 너랑 나랑 합쳐서 우리는 한국 사람. We are Korean이죠. 우리는 한국 사람입니다. Too는 또한이란 뜻이거든요. 또한 역시란 뜻인데 쓰지 않아도 되죠. You are tall, he's tall too. 너는 키가 크다. 그도 키가 크다. 너랑 그를 합치라는 소리죠. 그럼 너희들이죠. You are tall. 너희들은 키가 크다. She is a student. He is a student too. 그녀는 학생입니다. 그도 학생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학생입니다지. Stu 조심해야 돼요. Dent s 붙이셔야 돼요. Dents. 자, s 붙여야지 여러 명이 되죠. 그 다음에 My sister is teacher. I'm a teacher. 나의 여동생은 학생 선생님입니다. 나도 선생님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선생님입니다죠. We are teachers죠. 자, 그 다음에 You are his friend. I am his friend. 너는 그의 친구다. 나는 그의 친구다. 너랑 나 합치면 we죠. We are his friends죠. 이렇게. 그 다음에 That is my school. 저것은 나의 학교이다. That is your school too. 저것은 너의 학교이다. 그러면 나의 학교도 되고 너의 학교도 되잖아. 그럼 뭐야? 자, 저것은 우리의 학교다죠. That is 우리의 our죠. School이죠. This is Minho's house. 이것은 민호의 집입니다. 이것은 민호의 집입니다. 자, 이거 민수의 집이고 인수의 집이죠. 이게 말음 헷갈렸네. 그러면은 민수랑 인수랑 합치면 그들이죠. 그래서 this is their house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I am tall, you are tall too. 너는 키가 크다. 나는 키가 크다. 너도 키가 크다. 합치면 we are tall이죠. too는 안 쓰셔도 돼요. He is a doctor. 그는 의사입니다. She is doctor too. 그녀도 의사입니다. He랑 she를 합쳐서 they죠. They are doctors. S 붙여야 돼요. 여러 명이니까.
그다음에 This is a robot. 이것은 로봇입니다. This is a robot too. 이것도 로봇입니다. 그러면 이것들은 로봇입니다. 여러 개잖아. This를 쓰면 안 돼요. These를 쓰라는 소리죠. 이것들은 여러 개니까 are robots죠. 자, 그 다음에 That is my uncle. 저것은 나의 삼촌입니다. 저것은 나의 삼촌입니다. 또한이죠. 그러면은 저 사람들이죠. 삼촌이 여러 명이라는 소리지. That의 복수형 those are uncles죠. 아, 이거 많이 빠졌다. My uncles. 혹은 uncles도 돼, 이거는. 삼촌이 여러 명이니까 those are my uncles 하면 저 사람들은 나의 삼촌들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빈칸에 알맞도록 말을 쓰시오. 자, 문장 어렵죠? She is Miss 김미나. 그녀는 김미나입니다. 근데 name이 나왔잖아요. 이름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녀의 이름은 her name is 김미나죠. 그 다음에 my name is 박민호. 나의 이름은 박민호입니다. 그러면 나의 이름 대신 I am, 나는 박민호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바꾸는 거야. He is 박민호. 그는 박민호입니다. 그러면은 his name is 박민호. 뭘 쓰란 소리야? 소유격을 얼마나 잘 쓰냐? 소유격을 얼마나 잘 쓰는지 그거 물어보는 거죠. I'm Susan's brother. 나는 수잔의 brother입니다. 수잔은 누구의 brother? 여동생입니다. 수잔은 나의 여동생입니다죠. 나는 수잔의 brother니까 수잔의 여기서 오빠라고 하시면 되죠. 나는 수잔의 오빠입니다. 수잔은 나의 여동생이죠. 여동생입니다. 관계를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This is my bag. 이것은 나의 백입니다. 그러면 이 백은 뭐야? 내 거죠. 나의 것입니다. 이 백은 나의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백입니다. 같은 말이죠. That is your pencil case. 저것은 너의 필통입니다. Pencil case 하면 필통이에요. 그러면 that pencil case, 저 필통은 누구 것입니다? 너의 것입니다. 그죠? Your이니까 yours. 그 다음에 This is his kite. 이것은 그의 kite 연이죠. 연입니다. 그러면 이 연은 누구의 것이야? 그의 것이다죠. His. This is our classroom. 이것은 우리의 교실입니다. 이 교실은 누구의 것이야? 우리의 것이다지. Ours. Those are her notebooks. 저것들은 그녀의 노트북들입니다. 저 노트북들은 누구의 것이야? 그녀의 것입니다. Hers죠. These are their doll. 이것들은 그들의 인형입니다. 이 인형들은 누구야? 그것들 그들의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인칭대명사의 변화인데요. 굉장히 까다로워요, 사실은.